아니? 아니? 나오면 운명이야. 시아 온라인 있을걸? 라그하임? <laughs> 일단은 라그하임 라그하임 한번 해보자. 성장 보너스가 있어요. 성장 보너스가. 잠깐만. 야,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일단 깔게요. 어? 아, 그 화면이네. 아, 홈페이지 그 화면이네. 이벤트에 껌뻑 속을 뻔했네. 어? 자, 그 화면. 드로이안 그 화면이네. 어? 그러네. 아, 이거 그 화면이네. 이천 년대 화면이네. 아, 나이씨. 자, 홈페이지를 보면 그 게임의 현재가 보인다. 홈페이지 한번 핥아볼게요. 자, 일단은 공지사항 한번 쓱 훑어볼게요. 어? 그래도 매주마다 정기점검은 합니다. 정... 예, 예, 예. 일단 이벤트를 보자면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벤트를 하나 안 하냐. 제가 지금까지 한 게임들이 다 초보 용사들을 위한 이벤트가 좀 미적지근했어요. 라그하임 같은 경우에는 라그페란트의 성장 지원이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패자로 주겠다. 라그페란트 사령부가 여러분의 성장을 도움드리겠습니다. 팔월 일일까지네. 일단 이런 식으로 요새 이제 이런 시스템이 많아요. 초보 용사들이 빨리 업시켜가지고 삼백오십까지 좀 빠르게 오를 수 있게끔 하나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방어구랑 무기도 좀 주고요. 어, 좋습니다. 어, 잠깐만. 야, 이거는 진짜 최초다. 내가 한 게임 중에 이거 있는 거는 최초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십 년, 이십 년 된 게임들이기 때문에 아랫부분을 빨리빨리 이렇게 엉덩이를 쳐가지고 올려줘야 된다고. 야, 어디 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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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뭔가 좀 이상한데? 아니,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쁘거든요. 눈도 이런 거 좀 이쁘고 코도 이게. 근데 왜 이렇게 못생겼냐? <laughs> 카시오페 신규 유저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오? 글 이전율이 상당한데요? 유월 십팔일, 유월 십칠일, 유월 십육일. 거기에다가 저기 용쟁호투, 용쟁호투가 아니고 저 뭐였지? 구룡쟁패는 존나 싸웠잖아. 싸우는 글, 자기들끼리 싸우는 글만 있었는데 여기는 한번 그래도, 야 잠깐만, 어제 올라온 글입니다. 신규 유저에 대해서 어떻게 관대한 모습을 보이는지 좀 봐야 돼요. 카시오페아 신규 유저입니다. 슬레이어 어떻게 구하나요? 파는 사람도 안 보이고 상점 돌아다녀도 파는 데도 없고 기본 슬레이어라도 구하고 싶은데 어디서 파나요? 캐릭명 알려주세요. 야, 찢었다 이거. 이거 딱 주는 거잖아. 야, 개 찢었다 이거. 야, 이거 초보용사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네. 야, 근데 잠깐만, 금액이 좀 말이 안 되는데? 야, 이 게임이 잠깐만 백만 원도 더 남겨먹으려고 하노. 펫 없이 삼백 정도에 산 거 아이가? 구백육십 대 펫 없이 십오, 삼백육십. 야, 야 잠깐만.
야, 이게 왜, 이게 최고급 템인가? 아니 근데 라그하임에 몇백 장씩 들어가요? 이게 어떻게 이게, 아니 이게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아, 일단 접속해 볼게요. 야, 이게 생각보다 사람 엄청 많아. 잠깐만, 근데 뭘 하라는 거지 여기에서? 여기서 태어나는 건 알겠어. 잠깐만, 나가서 그냥 닥사하는 건가? 퀘스트가 없는데? 어, 그냥 닥사하는 건가? 야, 그냥 이게 맞아? 게임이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인가? 저거 마을에서만 나오나 봐. 아, 이 사람 다 잡어. 아이, 와, 이 새끼야. 아니 그게 아니고 파티를, 아니 파티, 아니 파티 초대 어떻게, 아니 어케 하나, 어케 하나 해서. 아니, 아니 님이 원거리로 다 잡잖아요. 아니 같이 좀 합시다. 아이씨, 아 진짜, 아 뭐해? 아이 개씨 놀러와. 아니 또 이속은 똑같아가지고, 야 이거 근거리 완전 저거 아니냐? 야 이거 어떻게 죽여? 근거리가 원거리를 어떻게 죽여 이거? 아 같이 합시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하다고. 하, 아니 근접이 이게 씨, 애초에 퀘스트라는 개념이 없는데? 야 국내 최초 바로 육성법 봐야겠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그냥 닥사하는 건가 봐 게임이. 아니 원래 이게 아니거든요. 제가 추구하는 그족 게임, 그족 게임은 사실 굉장히 저런 느낌이거든? 뭐냐면 첫날에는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라인에 따라서 한번 따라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무과금으로서 해결이 되나 안 되나 이런 거를 보는 거거든?
빠르게를.
근데 이게 뭐가 없어. 퀘스트도 없고 뭐가 없어. 잠깐만요. 바로 육성법을 찾아봐요. 잠깐만, 겜더가전님 거 바로 볼게요. 나랑 똑같아.
형태로 나왔습니다.
봐봐. 내가 지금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야, 너 시야가 존나 좁은 거 아님? 똑같잖아 지금 겜더가전님도.
라그하임의 스킬 사용. 라그하임에는 라그러쉬라는 자동 사냥이 있었습니다.
아 이거 자동사냥 게임이야? 아니 이게 자동사냥 게임이었어? 라그러쉬 실행. 라그러쉬를 먼저 설정을 해야 되나봐. 라그러쉬 설정, 캐릭터 이름, 뭐야 이건? 불칸 오 대 성인물 설정. 야, 야 이거, 아, 야 벌써 머리 아픈데 이거. 이건 뭐야? 스킬 설정, 사냥 설정, 이동 사냥. 그러니까 먹고 싶은 아이템을 추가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써서 추가하는 건가? 아니 칭찬을 그렇게 하고 이 년 본다고 했는데 이게 그냥, 야 초보자 이벤트 왜 하냐 이거. 이럴 거면 씨. 야 이거나 좀 어떻게 해라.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물품 구매까지 있어 이거. 아니 그러니까 물품을 구매하는 것까지 있어. 창고 이용하기, 최대 보유 횟수. 와, 자동으로 알아서 상인 앞으로 가는 건가? 상인 쪽으로 가서 지가 구매해서 지가 사냥 가는 건가? 야, 이거를, 이건 처음 하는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하냐? 자동 사냥 중인 거야. 심지어 제대로 프레임도 없어. 뭐야 이거? 풀 자동 모드 실행할 시 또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이, 제대로 때리지도 않아. 자동 사냥 중에는. 게임할 줄 모르네. 저런 식으로 바보같이 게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자동 게임임. 어휴, 어휴. 기초 가이드 통합법 여기 있네. 초보자 추천 사냥터 데카룬 던전 삼 층. 어? 야, 씨. 아, 지도 개끔찍해. 아, 절대 내려오면 안 되겠다. 사십오까지. 아, 진짜 좋은 사냥터 아니기만 해. 뿔주먹 카발. 오, 야, 얘 세다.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죽으면 절대 안 돼. 잠깐만. 오, 야, 잠깐만. 마법사. 아, 아, 뭐야 이거? 아니, 삼 층 가라고 돼 있는데? 어, 야, 잠깐만. 이, 여, 여기서 태어나네? 뭐야? 마법사만 잡지 마. 아니, 이게 삼 층을 잘못 얘기한 것 같아, 저분이. 인정? 어? 아, 방패는 내 거야. 아, 방패는 내게 맞지. 아니, 뒤에서, 뒤에서 쪼면서. 뭔 방패임. 적당히 좀 해야 되는데. 사순이라는 게 있는 건데 당연히 저건데. 아이씨, 이거 내가 버린 거 아니야, 내 거. 아, 진짜 씨. 뭐야. 아이씨. 근데 그냥 문득 든 생각이 이거임. 내가 초보분들한테 현질하지 말라고 해야겠어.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그냥 아니 거상하려면 그냥 오만 원 정도 현질하세요 이러잖아 우리가. 솔직한 얘기로 지금 여기에서 오만 원 정도 현질을 해야 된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게임을 해보지도 <laughs> 않고 던전도 안 가보고 뭐가 안 되겠어요. 내가 이거 웬만하면 이게 좀 초보 감수성을 가져야 돼. 이 마인드일 거 아니야. 이게 뭔 게임인지도 몰라. 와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현질 오만 원부터 하세요. 그러니까 옛날에 진짜 추억이 있었던 사람들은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옛날에 좀 딥하게 즐긴 사람들 한 십 년 전 그런 거 아니면 현질이라는 개념이 말이 안 됨 그냥. 그랬는데 자, 내가 몸 몰아올게요. 잡으셈 돈 있나요? 하는 거예요.
어? 아, 뭐야! 그러니까 난 추억도 없어. 라그하임에 추억도 없고 뭐도 없으니까. 아니, 육성법에서 오만 원을 쓰지 않으면 오만 원을 안 쓰는 루트가 없어. 그냥. 뭘 하라는 거야 사냥을. 이거를 <laughs> 지금 씨. 퀘스트도 없고. 나 이거 너무 어렵다 이 게임은. 나는 솔직히 이벤트, 초보자 이벤트 있어서 좀 굉장히 할 수 있으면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솔직히. 아, 쉽지 않네.